금보다 비트코인 투자가 나을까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무조건 낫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금은 여기서 상방을 본다고 하면은 사실 금 시장 밖에 있다가 금 시장으로 다시 들어오는 사람들이 어, 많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금을 더 익숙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비트코인을 익숙하게 느끼는 사람보다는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서 뭐 개인들은 몰라도 기관 투자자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들어올 사람들이 아직 좀 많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직까지 금의 시총을 비트코인이 한 십 년 안에는 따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음, 네. 음. 한정수 작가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코인 얘기도 좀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요즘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뭐 이게 워낙 뭐 짧게 짧게들 보시기 때문에 요즘엔 좀 하, 너무 좀 지루하고 오히려 막 손해도 보고 막 이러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이라도 정리하고 뭐 아까 말씀하신 음. 에이아이로 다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도 하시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코인 시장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음. 코인 시장이 좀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하다, 예전만큼 도파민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시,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사실 코인 시장이 지루해진 이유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 말했던 게 그 에이아이라는 어, 너무 큰 압도적인 네, 내러티브가 있다는 점 때문에 하나 좀 지루해진 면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기관들이 들어왔다.
음. 네. 네.
원래 이천십칠 년, 사실 이천이십일 년까지만 해도 사실 개인 중심의 좀 시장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개인들이 더 어, 많이 들어와 있고, 이천십칠 년은 거의 백 퍼센트 개인들이었고, 기관, 기관이 비트코인을 투자할 수 있는 제도 자체가 마련이 안 되어 있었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는 뭐 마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이 처음으로 이제 나스닥 상장사로서 비스, 비트코인을 매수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티에프가 되기 전 이티에프로서 기능을 이제 했던 어, 시기가 있었고, 뭐 이제는 이티에프가 생겼기 때문에 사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기업의 활용성이 이제 좀 떨어지고 있는, 이제, 이제 제대로 이제 기관들이 진입할 수 있는 어, 단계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동안 되게 뭐 샤-, 상어도 없고 고래도 없는 데서 조그만 물고기들이 그냥 헤엄치던 그냥 연못 같은 때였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좀, 어, 우리끼리 좀 재밌게 시즌도 있고 사람들의 심리에 따라서 진짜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진짜 제가 말씀드린 내러티브 중심의 투자를 완벽히 보여주는, 그러다 보니까 밈코인이라는 것도 좀 생기고 뭐 밈 투자에 어떻게 보면 산실이 된, 어, 그런 시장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지금 완전히 좀 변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온 시장을 보면 아시겠지만 사실 뭐 국장도 그렇고 뭐 미장 이제 큰 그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있는 시장도 그렇고 재미가 별로 없거든요. 어, 걔네들은 어차피 긴 흐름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는 그런, 어, 큰 이제 슈퍼파워들은 내가 충분히 모으기 전까지는 이걸 올릴 이유가 없거든요.
네. 음. 네.
계속 가격을 내리고 싶어 하기 때문에, 어, 사실 그런 데서는 빠르게 막 올릴 필요가 없다.
음.
요즘 오티씨 시장이라는 게 또 있어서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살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많이 살려고 해도 거래소에서 사면 가격이 계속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러면 오티씨에서 그냥 다른 블록딜로 그냥 가격을 안 움직이고 그냥 모으는 거죠.
음. 네.
그런 식으로 하고, 뭐 파는 거는 거래소에서 팔아버리면은 사실 시장을 오히려 가격을 누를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큰 자본들이 이제 많이 들어온 시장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좀 코인 시장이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나.
네. 음.
네, 저는 근데 결국에 이 옛날에 팔란티어 주식도 그랬었는데 팔란티어 주식이 직상장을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통 아이피오처럼 막 기관 투자자들이 많은 지분을 갖고 이러지 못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뭐 제이피 모건이나 이런 그 빅 월, 월가 이제 금융사들이 매도 리포트 내놓고 막 이제 막 까, 까면서 예, 어떻게든 이제 가, 아, 가, 맞아요.
음. 음. 네. 음. 어떻게든, 어, 자기네들이 살라고.
가격을 까서 한 몇 년간 되게 좀 힘들었던 팔란티어가 이십 달러에서 삼십오 달러까지 갔다가 거의 육, 칠 달러까지 이제 떨어지는 기, 시기가 있었는데, 그 뒤로 이제 많이 좀 해놓고 나니까 칠 달러에서 이번에 백팔십 달러까지 이제 좀 올라갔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런 거를 보면은 사실 이제 타이밍을 언제 그렇게 할 거냐라는 거는 좀 모르겠지만, 어, 일단 지금은 가장 힘센 사람들이 지루하길 원하기 때문에 사실 지루한 게 아닌가라고 저는 뭐 뇌피셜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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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러티브나 스토리가 꺾이진 않았다라고 봐야 되나요?
뭐 저는 꺾이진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어, 트럼프 쪽도 워낙 자기 가족들의 그 crypto 쪽에 투자가 많이 되어 있고, 어, 그쪽 그 트럼프 아들들도 그쪽에 사업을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백악관에서도 이제 보 하인즈가 어, 이번에 테더 유에스에이의 씨이오로 사실 백악관을 퇴사하고 이제 사기업으로 갈 정도면은 굉장히 큰 뭔가 상방을 좀 받다는 어, 뜻인데, 그런 움직임은 저는 물밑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랑 상관없이 시장은 성장을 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음. 음.
그러면은 그 에스이씨도 어, 원래는 그 코인 쪽을 계속 어떻게 보면 까던, 네, 뭐 하나 이제 뭐 꼬투리 잡을 거 없나 계속 이제 하던 기관인데, 요즘은 어, 우리가 한, 어, 이 년 동안은 규제 같은 거 안 볼 테니까 자유롭게 해, 약간 이런 뉘앙스여서 어, 코인 회사들이 오히려 조금 어, 이래도 되나?
네. 음. 음.
약간 당황하는 좀 그런, 어, 시기다 보니까 뭔가 언젠가 한번 확 이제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 모르다 보니까 저는 그 상승을 놓치는 리스크를 또, 어, 감당하기 싫어서 어느 정도 포지션은 유지해 놓는 게 좋다.
음. 네. 음.
예, 근데 언제 갈지는 모르겠다.
음. 그냥 자산의 배분의 문제인 거지 굳이 여기가 뭐 안 갈 것 같진 않다. 다만 이제 당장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음. 약간 배분 비율을 좀 낮춰놨을 뿐이다. 뭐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네, 배분 비중을 사실 뭐 낮춰놓기보다는 낮아진 거죠.
어, 다른 게 올랐, 올랐으니까.
<laughs> 에이아이가 넘어가다 보니까 다른 게 낮아진 거고.
네. 금이 어찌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가기를 바랬던 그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음.
어찌 보면 그 뭐 이렇게 수량의 제한 그리고 이제 유동성 풀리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흡수를 비트코인이 해줄 것이다 뭐 이런 음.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다 금 쪽으로 가서 금은 지금 역대가를 막 돌파하고 있는데 음. 이 금에는 왜 이렇게 간다고 보세요? 이것도 아까 말한 그 소위 말한 기관들 슈퍼파워들이 음. 지금 그걸 원하니까.
어, 저는 그 뭐야 동남아에서 이번에 뭐 규제를 풀어가지고 뭐 금을 살 수 있게 뭐 이런 것도 단기적인 뭐 이슈가 다양한 게 있겠지만, 어, 사실 이렇게 단기적으로 한 몇 개월 안에 봐서 뭔가 아, 비트코인의 그, 그 여정이 틀렸다, 금이 이걸 다시 할 거다라는 거 보는 거는 조금 섣부른 게 아닌가 싶기는 하고요.
네. 네. 음. 음. 네.
어, 저는 금도 당연히 계속 비트코인과 비슷한 같은 길을 걸어가야 할 이제 운명 공동체 같은 애다 보니까 금도 계속 이렇게 가지만 비트코인도 사실 그런 헤지 자산으로서의 어, 지위를 유지하면서 조금씩 저는 금의 그 시총을 계속 따라갈 거라고 일단은 계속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정말 이제 금을 못 따라가고 금이 이제 비트코인이 하라던 거를 이제 꿈을 짓밟, 비트코인의 꿈을 짓밟고 계속 올라갈 것이냐는 거는 사실 내년까지 이런 게 계속 이어지면은 조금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저는 투자를 계속 몇 년간 해오면서 사실 상승이 굉장히 길었거든요.
음.
상승은 길고 좀 하락은 보통은 짧게 좀 끝나는데 그 사이에 상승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하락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 지루한 이런 시기들이 껴있거든요. 몇 달간 진짜 안 움직이기도 하고 일 년간 횡보를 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영화 같은 것도 그냥 예고편만 이제 만들어서 보면은 굉장히 다이나믹해 보이고 저 사람 뭐 열 배 벌었대, 삼십 배 벌었대 이렇게 하지만 사실 그 사이에 굉장히 큰 지루함을 버텨야만 그런 수익을 좀 얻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사실 코인이 좀 지루하신 분들은 그런 지루함도 그냥 아, 푸근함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일상생활을 그냥 일상생활에 집중하면서 앱 안 보고 그냥 버티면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laughs> 네.
그 이런 걸까요? 그러면은 그 비트코인하고 그나마 이더리움 쪽, 이더리움은 뭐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관 자금이 좀 들어간 곳들은 지금 이렇게 좀 지루해지는 거고, 아까 말씀하신 개인들만 뛰고 있는 그냥 알트코인들은 막 지금 널뛰기를 또 하고 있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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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제 완전히 다른 시장으로 분리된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그러면은 알트코인 쪽은 뭐 상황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건?
알트코인들은 그러니까 이미 널뛰기를 하고 있는 곳들은 사실 기관들이 안 들어왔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안 들어온 것 자체가 이제 매력적이지 않아서 뭐 안 들어온 것도 있을 거고, 사실 너무 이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사실 alt들은 저는 원래 투자는 하진 않았었고요.
음. 네.
잘 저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뭔가 좀 탈중앙화적인 블록체인에 좀 이제 value가 있어서 사실 투자를 하는 거지만, 그런 alt 같은 거는 사실 탈중앙화가 거의 없거든요.
음.
중앙화된 그냥 스타트업에 가깝고, 사실 공시도 안 되어 있는 그러면은 되게 익명의 사람들이 운영하는 스타트업에 어떻게 돈을 쏟아붓는 거다 보니까 사실 되게 위험하다고 좀 생각을 했었고, 어, 이쪽은 그냥 차라리 상장 주식을 하거나 실제 비상장 주식을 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음. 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조금 바뀐 것들은 원래 코인을 alt들이 이제 매출이 없고 실체가 없었잖아요.
음. 네.
근데 요즘 코인 트렌드는 사실 매출 메타라는 게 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매출 테마죠.
네.
그러니까 매출을 실제로 많이 내고 있는 기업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기업들은 약간 저도 어? 한번 투자해볼 만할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건데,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메타라는 그 회사가 있으면은 직원 일 인당 매출이 한 이십억 정도 이제 되거든요.
네. 음.
그다음에 뭐 엔비디아는 뭐 삼십억 정도 되고, 어, 굉장히 좀 일 인당 이제 생산성이 굉장히 높은 편인 건데, 그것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게 온리팬스 같은 그러면 약간 성인용 컨텐츠 이제 기업들이 인당 한 삼백억 원 정도 이제 매출을 내고 있는데, 어, 테더라는 회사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 그 전 세계 일 위를 하는 이제 기업, 어, 인당 매출이 구백억 원 정도입니다.
네. 음. 어. 네. 네. 음. 어마어마하네요.
네, 어마어마하고, 그 하이퍼리퀴드라는 애들은 천억이 넘어요.
네. 어.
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어떻게 보면은 열, 열 명대, 그러니까 열 명 그 팀으로 일조를 만들자라는 게 요즘 약간 crypto 회사의 약간 트렌드를 타고 있는 그런 구호인데, 어, 그런 하이퍼리퀴드 같은 회사들이 나오면서 어, 이, 상, 이 회사는 바로 상장을 해도 나스닥에 상장해도 될 정도의 놀라운 수익성이다.
네. 음. 네. 음.
어, 열 명 갖고 일조의 수익을, 어, one billion 달러의 어, 수익을 낼 수 있고 한 달에 뭐 천억씩 뭐 이렇게 돈을 벌어들이면은 어, 이거는 코인을 사는 것보다 주식을 사는 게 더 매력적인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음. 음.
이 기업의 주식을 사고 싶다.
아. 네.
이런 좀 프로젝트들이 좀 나오고 있고, 어, 그런 프로젝트들과 아닌 약간 꿈만 파는 프로젝트들이 저는 이제 좀 걸러지지 않을까.
음.
그래서 매출을 내지 못하는 그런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alt들은 다 이제 역사 속으로 언젠가는 사라져야 될 텐데, 뭐 스타트업도 사실 뭐, 예, 많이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매출을 못 내지만, 어, 스타트업이 한 칠 년 안에 다 망한다고 하잖아요, 대부분이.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것처럼 코인도 몇 년 안에 코인들이 많이 나갈 거고, 매출을 실제로 내는 애들은 진짜 나스닥에 상장까지 하면서, 저는 이번에 에이아이 버블 이제 아이피오를 계속 에이아이 관련 회사들이 아이피오 하면서 좀 본격화될 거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코인 쪽도 저는 이제 매출을 실제로 많이 내고 있는 코인 회사들이 상장 러쉬를 엄청나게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런 시기가 뭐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그런 에이아이 버블과 이제 코인 버블이 양쪽으로 양두마차, 쌍두마차라고 하나요?
음. 음.
양쪽에서 이제 끌어주는, 어, 대단한 버블이 또 올 수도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그거를 놓치는 리스크는 감당하고 싶지 않다.
음. 네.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요즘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셨던 어떤 코인판에서도 어떤 스토리가 막 작동하고 하는 음. 거를 사실 트럼프한테 많이 기대하고 있는데 현재는 뭐 예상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좀 생각보다 좀 이렇게 늦어지고 있는 건지 뭐 어떻게 보세요?
네. 생각대로 저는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베센트가 그 스캇 베센트 재, 재무장관이죠.
네.
재무장관이 계속 이제 스테이블 코인 삼 년 뭐 오 년 안에 뭐 열 배 성장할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 열 배까지 갈 속도인가는 지금 속도가 이어진다면 모르겠지만 앞으로 점점 좀 빨라질 수 있겠죠.
네.
그대로만 간다면 사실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은 지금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에 올 거라고, 가격 예측은 잘 안, 안 하긴 하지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저는 사실 가격으로 우리의 이 흐름을 보는 거는 사실 완벽히 정확한 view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어, 가격이 오르니까 잘 가고 있구나 라고 하면은 어, 실제로는 안 가고 있는데 가격만 잘 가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런 경우도 있고, 어, 실제로는 굉장히 그 장막 뒤에서 많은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지만 가격으로는 그런 게 안 나타날 때도 있고, 한 번에 그래서 뭐 갑자기 몇십 프로 어, 몰아서 이제 점프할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미국 주식은 오히려 점점 그런 게 더 큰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저는 사실 뇌피셜로 할 수밖에 없지만 제가 트럼프의 뇌 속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아직 트럼프의 계획이 바뀌거나 뭔가 안 한다는, 뭐 이대로 안 가고 있다는 지표가 나오는 건 없는 것 같다, 아직까지는.
네. 음. 그러면 그냥 약간 지금 숨고르기 하는 장이지 결국에는 뭔가 좀 한번 폭발적으로 뭔가 성장할 만한 부분은 있다.
음. 사실 가격이 오르고 있을 때는 아, 이거 좀 조정해줬으면 좋겠다, 좀 쉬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이제 투자자분들이 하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이렇게 좀 쉬어주거나
음.
음.
좀 떠-, 가격이 떨어지면은 아, 그때 투자 안 하길 잘했다.
그렇죠.
뭐 모을 생각은 안 하고 아, 그때 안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음. 네. 사실 좋은 투자처에서 자산을 이제 유의미하게 불리려면 빠질 때도 사실 투자를 좀 공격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네, 빠질 때 해야 되는데 사실 빠질 때는 나가버리잖아요.
맞아요. 빠질 때 해야죠. 음.
그래서 요즘에 그 비트코인 투자하시던 분들이 또 이제 뭐 아예 확신이 많은 분들은 계속 가지고 계시지만 지금 금으로 좀 많이 가신 것 같고, 뭐 한돈 샀어요 뭐 이런 얘기 좀 많거든요 요즘에.
음. 음. 음.
금보다 비트코인 투자가 나을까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무조건 나왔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어,
그러니까 금은 여기서 상방을 본다고 하면은 사실 금 시장 밖에 있다가 금 시장으로 다시 들어오는 사람들이 어, 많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금을 더 익숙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비트코인을 익숙하게 느끼는 사람보다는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기관, 그러니까 돈의 양으로 칠 때 사실 기관들은 사실 비트코인을 아직 많이 뭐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뭐 일 퍼센트를 금에 갖고 있을 수는 있어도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경우는 많이 없다 보니까 뭐 개인들은 몰라도 기관 투자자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들어올 사람들이 아직 좀 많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직까지 금의 시총을 비트코인이 한 십 년 안에는 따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비트코인하고 그 이더리움만 투자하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제일 많고, 이더리움이 제일 많고요.
네. 음.
그다음에 뭐 짜잘하게 이제 하는 프로젝트들도 있죠.
그럼 이더리움을 좀 비중을 더 올라간 이유는 혹시 뭔가요?
뭐 수, 이더리움은 뭐 가격이 오른 것도 있지만 빨리 오른 것도 있지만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어떻게 보면 저는 미국의 이익에 맞는 그 내러티브가 된 이유가 코인 시장이 미국의 내러티브에 맞는 게 된 이유가 스테이블 코인 때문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국채를 어, 사줄 수 있는 새로운 호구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다 보니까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 저는 내러티브가 뻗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비트코인은 사실 스테이블 코인과는 조금 어, 막 완벽히 직접적인 연관은 없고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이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이제 상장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 돈을 버는 프로젝트들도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 프로젝트들도 많아서 사실 이더리움이 그래도 수혜를 이번에는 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또 한번 속아보기 위해서 좀 이더리움을 좀 좋게 보고는 있고, 저는 이제 기관들 중심의 이런, 이런 내러티브에서는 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 가장 수혜를 볼 것 같고, 개인들 중심의 판이었으면은 뭐 저는 뭐 수이 같은 짜증 프로젝트들도 이제 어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보면은 기관 중심의 판이고 개인들 중심의 뭔가 불장은 안, 오, 안 오는 것 같아요.
네. 사줄 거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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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예, 이번에 케이비더블유도 잠깐 이제 반짝하는 것 같다가 또 사람들이 또 관심은 없는 거 보니까 결국에 기관들이 이제 올라도 된다 라고 했을 때 좀 오를 수 있지 않나.
음. 음. 네. 충분히 모았다.
네, 충분히 모았다.
아, 그러면은 예전 같은 반감기 뭐 시즌이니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작동을 좀 안 한다고 봐야 되나? 어떻게 봐야 돼요?
반감기는 어떻게 보면 공급 이슈였잖아요.
네.
수요는 개인들이다 보니까 한 번에 크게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었고, 어떻게 보면 수요는 조금씩 점진적으로 오르는 상황에서 공급만 어떻게 보면은 채굴 업체들이 좀 컨트롤 할 수 있었다 보니까 반감기라는 거에서 좀 인플레이션이 바뀌는 것도 있고, 어, 그런 측면에서 개인들보다는 채굴 업체들이 좀 더 크잖아요.
음. 네. 음.
자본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채굴 업체들의 사이클에서 좀 움직였던 것 같고, 지금은 채굴 업체들보다 훨씬 큰 뭐 월스트리트나 뭐 미국 정부 같은 완전 대규모 플레이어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공급 이슈가 힘을 좀 못 쓰지 않을까.
네.
공급 이슈가 힘을 쓰는 시대보다는 그런 수급이나 어, 수요 측면에서 그런 유동성이나 이제 기관들의 타이밍적인 게 훨씬 더 파워가 센 변수가 됐다, 예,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과거같이 뭔가 좀 폭락이나 뭐 이런 게 올라면 사람들이 막 던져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기관 있는 기관 같은 어떤 큰 대형 플레이어들이 들어왔으니까 여기도 같이 그렇게 막 팔 것이냐?
음.
아니다. 이제는 그렇게 하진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죠.
기관들은 사실 거래소에서 팔지는 않을 것 같고, 뭐 오티씨에서 이번에 뭐 사는 것도 하듯이 뭐 오티씨에서 누군가 산다면 누군가는 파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게 오티씨처럼 이제 거래소에서 안 팔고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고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이 너무 많아졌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 같고,
음. 음. 그러면 또 예전 같은 또 폭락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런 것들이 좀 우려할 만한가? 아니면 이번 이제는 그, 굳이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다.
저는 그런 정도까지는 이제 안 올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사실 폭락을 기다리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무서워하는 분들도 많지만, 아, 폭락 때만 사면은 무조건 다음 그 반감기 시즌 때 돈을 벌 수 있다.
음. 네. 네.
너무 쉬운 시장이잖아요.
네. 요번에 팔십 퍼센트 빠져봐라. 내가 무조건 올인한다.
네.
이런 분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반감기 일 년 전에 사서 반감기 일 년 후에 팔면은 항상 뭐 열, 열 배, 이십 배, 이십 배씩 이렇게 어, 열 배, 이십 배씩 버는 시장이다 보니까 그런 쉬운 시장이 진짜 몇 번씩 이어질 수 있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이제는 없다.
네. 음. 벌었다. 음. 이제는 그러기는 어렵다.
어, 음, 이제 모두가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회는 없다.
네.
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는 그런 그 뭐 폭락 후 폭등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이 코인 시장의 어떤 그 말씀하신 내러티브가 좀 좋아지는 거, 스테이블 코인발 뭔가 좀 그 버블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는 게 차라리 낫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이 괜찮지 않나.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음.
이 내러티브 중심의 투자라면.
네. 근데 이더리움은 항상 투자하시는 분들이 다 욕을 하는 것 같아요. 맨날 뭐 사면 빠지고 뭐 팔면 다시 올랐다 또 그래서 샀더니 다시 빠지고 뭐 이런다고. 요즘에도 약간 좀 조정을 좀 받았는데. 네.
저는 사실 막 가격을 확인을 많이 하진 않아서 저는 뭐, 네, 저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매일 가격 확인도 안 하거든요.
음, 그냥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다.
가끔 보는 정도인데 저는 사고팔고 사고팔고 이렇게 단기 투자 방식 자체는 돈을 벌 수 없는 저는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제 주변에서도 돈을 많이 버신 그런 투자자분들도 단타로 버신 분들은 거의 없고 다 이제 장투로 이제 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애초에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어, 지금 뭐 어떻게 보세요?
음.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라고 하는, 하는 질문은 사실 저는 단기 투자라는 방식 자체가 틀려가지고 어떤 조언을 해줘도 당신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라고 저는 이렇게 좀 얘기를 이제 해드리고 싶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장기 투자를 해서 사고팔고라는 노이즈를 아예 어떻게 보면 이런 큰 미래의 흐름만 좀 내러티브에 좀 shift만 봐야지 단기 투자로 돈을 버는 건 사실 저는 좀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음. 그럼 아까 에이아이도 약간 버블 초입 정도라고 보셨다면 지금 비트코인과 뭐 이더리움 크게 봤을 때 이 코인 시장도 이제 뭐 초입 정도다 정도로 봐야 되나요? 아니면 이게 어느 정도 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으니까 이게 판단하시기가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저는 초입이라고 하기에는 그러니까 뭔가의 초입인 건데 그 뭔가의 초입이라는 거는 버블을 전제하는 건데 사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에이아이만큼 버블이 생길 수 있을 것이냐라고 하면은 어, 그거는 좀 덜한 것 같고요.
음. 네. 음.
저는 그냥 꾸준히 그냥 성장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해서 어, 이더리움에서 버블이 아직 뭐 생길지는 그런 지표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결국에 이제 뭐 앞으로 상방은 충분히 열려 있다 정도로 지금 나는 보유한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음.
어, 물론 중간에 뭐 부침은 있겠지만 크게 봤을 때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